네, 제가 2014년도에 안드레이 서반의 다른 춘향의 몽룡역으로 또 이 역할을 했었는데, 그때는 해외 연출가 분이 우리의 춘향가를 바라보는 시점에서 그 춘향을 작품을 해석을 했다라면은, 사실 이번에 춘향은 우리의 고전으로 원점으로 좀 돌아오면서 우리의 본질의 소리를 좀 더 많이 들려드리고, 그때에 비해서는 사실 무대의 시각적인 것들이나 그리고 의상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되게 대단히 엄청 파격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또 이런 관심의 대상이 또 되기도 했지만, 이번에 춘향은 우리의 고전이면서도 뭔가 이 안에 시대에 소통할 수 있게끔 우리 관객들이 조금 더 이 시대의 춘향을 좀 바라보는 시선들이 조금 더 다른 해석으로 작품을 보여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우선적으로 이 그간에서의 소리는 중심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번 춘향에서는 많은 분들에게 우리의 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더 그 전 창극과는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